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든든한 취업 동반자 곰쌤 김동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채용 못 떴니가 돌아왔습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채용 공고들 지원해보셨나요? 중앙공공기관부터 지방공공기관까지 채용 못 떴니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우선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곳들 중 아직 지원 일정이 남은 곳입니다. 지난주 곰쌤의 픽이었던 한국전력기술을 포함하여 현재 보고 계신 세 곳과 현재 보고 계신 세 곳을 포함하여 총 6곳에 아직 지원이 가능하니 지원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번 주에 새롭게 채용이 진행되는 곳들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고 계신 지능정보사회진흥원을 포함하여 4곳이 있습니다. 각 기업별 대략적인 사항은 잠시 영상을 멈춰 놓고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한국공항공사와 공무원연금공단을 포함한 4곳입니다. 한국공항공사와 공무원연금공단은 곰쌤의 픽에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신용보증재단 중앙회를 포함한 4곳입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잠시 멈춰놓고 정보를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입니다. 여기는 특이사항으로 전 직군에서 전공 외에도 공단 이해도 평가를 필기시험으로 응시하니 이 부분도 확인하고 지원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미리 말씀드린 대로 곰쌤의 픽에서 한국공항공사와 공무원연금공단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곰쌤의 픽, 공항에서 근무하고 싶은 분들, 그리고 지방에서 근무해도 괜찮으신 분들 이미 어딘지 알고 계시죠? 바로 한국공항공사입니다. 많은 분들의 희망하시는 기관 중 하나인 한 곳, 한국공항공사. 한국공항공사에서 5월 13일까지 신입사원 채용 원서 접수를 실시합니다. 5급 갑 46명, 6급 갑 2명 등 총 54명의 채용을 진행하는 한국공항공사는 2023년 기준으로 3,782만원 수준을 신입사원 초임으로 지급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을 제외한 국내 14개 공항의 통합관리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한국공항공사는 김포공항 쪽에 본사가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전국 각 공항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그럼 채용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공항공사는 서류에서 정량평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학을 50점 만점으로 평가하고 토익 기준 990점을 만점으로 합니다. 스피킹 시험은 어학 점수로 인정을 하지 않지만 별도의 가점 사항이 있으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 자격사항을 50점 만점으로 하여 총 100점 만점 평가를 진행합니다.
이곳은 어학컷이 항상 좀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자격사항이 조금 다르겠지만 작년 사무직 기준으로 일반적인 자격 가점인 경우에는 토익이 950 이상 수준에서 서류 합격이 됐습니다. 필기의 경우 NCS는 일반 행정과 기술 직렬이 서로 다릅니다. 두 직렬 모두 의사소통 수리 능력, 문제 해결, 정보 능력은 응시하지만 일반 행정의 경우는 추가로 자원관리를, 기술 직렬은 추가로 기술 능력을 응시하게 됩니다. 전공의 경우 일반 행정은 재무를 포함한 경영학과 재무회계, 그리고 원가관리회계를 포함한 회계학, 한마디로 말해서 경영학을 응시하게 되면 재무를 포함해야 되고요. 회계학을 응시하게 되면 재무회계와 원가관리회계를 포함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중에서 택 1 해서 응시할 수 있고 그 외 직렬은 직군별로 상이하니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연금 관련 업무를 해보고 싶은 분들, 그리고 지방 순환근무도 상관이 없는 분들, 바로 공무원연금공단입니다. 공무원연금공단에서 5월 14일까지 신규 채용 원서 접수를 실시합니다. 사무일반 27명, 기술 4명 등 총 45명을 채용하는 공무원연금공단은 2023년 신입사원 초임으로 3,559만원 수준을 지급한 회사입니다. 연금사업과 재해보상사업을 주요 업무로 하는 공무원연금공단은 제주에 본사를 운영하고 있고 서울, 대전, 대구, 부산, 광주, 세종에 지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채용 정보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공무원연금공단은 서류에서 정량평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학을 30점 만점으로 평가하고 토익 기준 880점을 만점으로 합니다. 다만 스피킹은 어학 점수로 인정을 하지 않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 외 자격사항을 40점 만점, 교육사항을 30점 만점으로 하고 우대사항 최대 10점을 포함하여 110점을 만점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사무와 기술 모두 NCS는 의사소통, 수리능력, 문제해결, 대인관계, 정보능력 5과목을 응시하고 사무의 경우 경영, 경제, 행정, 법 중 한 과목을 선택하는 단일 전공으로 시험을 응시하게 됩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은 자세히 살펴보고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앙공공기관의 채용 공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지방공공기관입니다. 지방공공기관은 지역 제한 유무에 따라 구분하여 간략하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지역 제한이 있는 채용 공고 중 눈여겨볼 만한 곳은 대구신용보증재단과 천안도시공사 두 곳입니다. 지역 제한을 잘 살펴보시고 지원 가능하신 분들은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지역 제한이 없는 공공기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곳들 중 광명도시공사와 서울도시철도 엔지니어링을 비롯한 5곳이 아직 지원이 가능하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번 주 신규 채용 공고입니다. 여기서는 서울경제진흥원의 채용 공고를 좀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서울산업진흥원에서 서울경제진흥원으로 명칭을 변경한 서울경제진흥원에서 5월 20일까지 신입사원 채용 접수를 진행합니다. 자세한 공고문을 살펴보고 논술이 가능하신 분들은 한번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4곳이 더 있는데 이곳들 중에도 주목할 곳이 있습니다. 바로 서울주택도시공사 SH공사입니다. SH공사에서 정규직 기준 45명의 채용을 진행합니다. 사무 20명, 기술 10명, 주거복지직 15명을 채용합니다. 5월 23일까지 원서 접수를 실시하니 꼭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채용 못던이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대표적으로 한국공항공사의 채용 공고가 가장 눈에 띄고 지방공공기관에서는 서울경제진흥원과 SH공사의 채용 공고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확인 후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채용 공고를 찾아보는 시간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채용 못 던니는 앞으로도 매주 새로운 채용 공고로 여러분들을 찾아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기업에 취업 성공하시길 바라며 오늘 내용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